펜으로 명암을 잘 넣는 법. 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루드베키아 꽃인데요. 스케치부터 명암 넣어서 완성하는 것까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펜으로 바로 라인을 하나씩 뜨겠습니다. 어머! 펜으로 바로 뜨다 틀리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연필로 먼저 스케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맞는데요. 과정이 너무 복잡하면 하다가 하기 싫어질 수도 있고 하려고 하는 마음이 식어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로 한번 틀리던지 약간 수정을 해도 괜찮으니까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앞쪽에 있는 꽃은 크기를 좀 크게 하고 뒤쪽에 있는 꽃은 조금 작고 짧게 해서 거리감을 조금 주어 볼게요. 네. 다들 보면은 취미생활을 요즘에 하나씩 하시는 분도 계시고 시작하려고 하는 분도 계시던데, 특히 우리 40, 50대 분들 뭔가 취미를 하나씩 가지고 계신가요? 취미생활을 가지고 있다는 거, 내가 글쎄요, 꼭 필요한 것이긴 한데, 우리 또 우리 40, 50대부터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라도 취미생활을 하나씩 해야 되는데, 뇌가 좋아하는 똑똑한 취미생활이 뭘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가 물론 있지만 악기를 배울 수도 있고, 심지어 어떤 분은 드럼을 배우시는데 드럼 잘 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연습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연습 장소를 또 물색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고 하고, 그래서 뭔가를 자꾸 이렇게 열심히 해야만 우리 뇌도 녹슬지 않고 뭔가 좀 생산적인 그런 방향으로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취미를 갖는다는 것도 한 10년간 꾸준히 뭔가를 한 우물을 파면, 만약에 지금 40대이신 분들이 시작을 하신다면 요즘은 여러 가지 매개체가 많잖아요. 줌도 있고, 옛날에는 우리가 학원에 가서 다 이렇게 배우고 등록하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온라인 강좌도 있고 너무나 다양하게 전 세계하고도 연결돼 있고, 그래서 배우려는 마음만 있으면 샅샅이 뒤져서 좋은 프로그램들을 정말 많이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하나 몰입할 수 있는 취미 생활을 좀 갖는 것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취미생활 이전에 재료 준비하고 뭐하고 하면 막 번거로운데, 이 펜 그림 같은 경우는 이 라인펜하고 드로잉북 하나만 딱 사시면 얘가 굉장히 또 이게 몰입하다 보면 무아지경일 때도 있거든요. 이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이렇게 머리에 좋은 알파파 같은 좋은 그 뇌파에 좋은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온다고 해요. 이거는 그림을 그리면서 하나의 그 마음을 닦는 그 뭐라 그러죠? 그 명상을 하는 효과? 그런 효과도 얻을 수 있다고 하죠. 왜냐하면 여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 이것저것 다른 생각을 안 하고 요 한 가지에만 몰입을 해야 그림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아우, 나는 한 자리에 오래를 못 앉아 있어. <laughs> 엉덩이가 들썩들썩해서 그거 어떻게 참고 앉아서 뭘 하나? 그게 어려워서 못해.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처음에는 그런데 이게 야금야금 10분, 20분, 30분, 또 1시간 하다 보면 2시간, 2시간 이상 이렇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인내력도 생깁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한번 좋은 취미생활을, 이게 또 요즘은 코로나 사태도 또 오래 갔고 여러 가지 제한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무기력한 느낌이 좀 들지 않으시나요? 저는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왠지 어쩌다가 무기력한 마음도 좀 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런 취미생활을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좀 마음의 안정도 좀 되고, 그리고 또 이거를 열심히 오래도록 꾸준히 하신다 그러면 요즘은 온라인 수업이나 여러 가지 그런 수입원으로 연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방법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취미생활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저는 이런 펜으로 그리는 그림 같은 거, 이런 드로잉 같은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도구를 살 부담감도 없고, 또 펜이라는 거는 우리한테 굉장히 그 지적인 작업에 여러 가지로 그동안 글씨도 쓰고 이렇게 익숙해 왔던 것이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그림도 그리시고 또 심신의 안정도 찾고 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치매 예방도 하고 이렇게 일석이조 그런 좋은 취미생활이 될 수 있어서 오늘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데요. 그래서 기왕이면 <laughs> 제 영상도 좀 봐주시고 함께 같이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 언젠가 또 스트리밍도 하고 그러면서 뜻이 맞으시는 분들하고는 또 대화를 짧은 대화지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좋은 취미라는 건 정말 나이 들어갈수록 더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